몬스터 돌아온 로켓단 초코롱.
안녕하세요. 오늘 로켓단 안녕하세요. 오늘 이걸 갖고 와봤는데 이미 뜯어놨어요. 그리고 또 여기 이걸 소개해 줄 건데, 먼저 스티커 초코론 하나가 들어있고, 이거 초코론 두 개가 하나 들어있고, 이거 포장지가 있어.
아니, 두 개지.
이건 여기 원래 이렇게 넣어 있었어. 일단 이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뭐가 나올까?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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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저먼보.
잠만보!
자, 보여줘야지.
잠만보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빵 맛을 봐야 되지 않겠어요?
자, 이제 빵맛 볼 건데, 잠깐! 이걸 엄마 아빠 이거 드릴 거여서 반만 반 잘라줄 거예요.
그럼 칼 갖고 와야지.
이거 디보이 스티커예요. 이거 붙이고 싶은데 이거 잠만보 스티커 붙이는 잠만보.
주몽.
아니, 나 가위도 그냥 할까요?
아니, 가위를 어떻게 빵을 잘라.
일단
아, 한 개는 제가 잘릴게요.
그래, 한 개는 수현이 보고 잘라 그래. 됐어, 이제 하나는 수현이가 잘라주세요.
제가 하나를 이렇게 잘라줄게요.
제가 하나가 파는 개를
하나 뽑았습니다. 아, 맛있겠습니다.
잘라서 좀 하는 게 더 낫겠어.
여기 접시에서 짜증났단 말씀인가요?
제가 큰 걸 먹을 거라서요.
자, 일단 아빠도 아버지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아빠는 나중에. 알았어. 나도 내가 먹을게.
네,
그거 먹어봐. 어떤 맛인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빠, 맛있다.
무슨 맛인데?
안녕.
무슨 맛인데? 초코 어떤 맛?
네?
안녕.
근데 좀 처음 먹어봐서 아직 표현하기 일단 맛이 있어요.
안녕.
그래.
초코초코예요. 일단 안녕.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해야지.
안녕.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거 한번 가족들과 한번 나눠 먹어보세요.
눌러주시고,
네, 빠이빠이.
빵.
안녕, 안녕.